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이렇게 결의했던 40여 명이 있었지요. 큰 위기가 찾아왔지만 큰 위기의 때에 예수님은 은혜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생지를 통해서 이 계획을 미리 듣게도 하시고 이 사실을 천부장에게 알렸을 때 천부장의 계산은 복잡했지만 그러나 군인 470명을 동원해서 바울을 호송해서 가이사랴로 간 이야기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읽은 본장 사도행전 24장은 가이사랴에 바울이 머물러 있을 때 닷새 후에 대제사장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장로들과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벨릭스 총독에게로 내려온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24장이 크게 세 가지 구조로 나뉘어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에는 바울을 총독에게 고발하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10절부터 21절까지는 바울이 자기 변론을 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마지막 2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총독 벨릭스의 어리석음에 관한 이야기, 그의 잘못된 선택, 어리석은 선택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를 오늘 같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바울을 고발한 사람들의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을 암살할 계획을 세웠는데 그것이 여지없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이제 바울을 제거할 목적을 가지고 가이사랴로 오게 된 것입니다. 총독 벨릭스에게 변호사 더둘로를 통하여 바울을 고발합니다. 변호사 더둘로는 헬라적인 교육을 받았던 유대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랬기에 그는 대제사장의 입장에 서서 적극적으로 고발을 할 뿐만 아니라 바울을 제거하는 일에 한 몫을 감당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더둘로의 이야기가 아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총독의 힘을 입어 태평을 누린다는 찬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이동 중인 한 사람을 보호하려고 470명의 군인이 동원이 됐습니다. 치안을 확보하고 안전한 것, 그것이 얼마나 힘든 상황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태평을 누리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전적으로 아첨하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26장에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총독 벨릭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노예 출신입니다. 그런데 군사권까지 갖게 되는 로마 총독이 된 유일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노예에서 총독이 된 아주 특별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은 그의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고 간교했고 잔인한 수단으로 출세한 사람입니다. 악질적이고 비열하고 탐욕적인 로마 관리였다. 그렇게 그를 평합니다. 로마의 역사가였던 타시터스는 그를 일컬어서 잔인하고 음탕하며 노예의 정신으로 황제의 대리권을 행사한 자였다. 그렇게 혹평했습니다. 교회의 역사를 기록했던 교회사가 요세푸스도 유대의 운명을 지배했던 자 중에 가장 악한 지배자였다고 그를 평합니다. 더둘로의 아첨, 그것은 전부가 다 거짓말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벨릭스, 그는 총리는 됐지만 마음 쓰는 것은 노예와 똑같았습니다. 노예 근성을 그대로 가지고 총리 노릇을 한 것입니다. 돈을 좋아하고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폭력도 마다하지 않고 그가 총독으로 재임하는 기간 중에 문제가 제일 많았다는 것입니다. 민중 봉기도 그때 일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아첨으로 시작했던 더둘로의 고발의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째는 바울이 전염병 같은 자다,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소요를 일으켰던 그런 사람이었다. 바울이 선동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혐의를 씌우는 그런 방식입니다. 로마가 용납하지 않는 거 알고 그렇게 지금 몰고 가는 것이죠. 로마는 종교의 자유를 줍니다. 자기들이 점령한 나라마다. 그러나 제국을 약하게 만드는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을 선동하는 일은 로마를 힘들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로마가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그렇게 방향을 지금 몰고 가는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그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기독교를 나사렛 이단이다 그렇게 불렀고 그 두목격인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을 나의 왕이라고 나의 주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가이사에 대한 황제 가이사에 대한 반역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빌라도가 계속해서 딴소리 했습니다. 하지 않도록 자꾸 막으려고 그러고 놓아주려고 자꾸 찬스를 만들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나중엔 뭐라 그랬습니까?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칭하는 이자를 그냥 버려둘 것인가? 로마에 반역할 것인가? 이렇게 예수님을 몰아가고 빌라도를 협박했던 이야기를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바울을 몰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울은 성전을 더럽힌 자, 성전 모독죄를 지금 적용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는 이스라엘의 종교인 유대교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에서 얼마나 성전을 중시하는지 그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을 모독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을 인정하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형죄로 로마에 고소할 수 있는 그런 제목을 지금 달아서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바울이 증언한 자기 변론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더둘로의 고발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고발이 유대인을 소욕케 했다, 그런 고발이었죠. 단호하게 그것을 부인합니다. 11절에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 온 것이 이제 열이틀, 12일밖에 안 됐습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알죠. 이미 사도행전을 살펴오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야고보 의장이 제안을 해준 대로 결례를 위해서 거의 7일 동안 성전에 머물렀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12일 중에서 닷새를, 7일을 빼면 닷새밖에 안 남죠. 그 닷새 남은 기간 동안에 야고보와 만나고 그 다음에 체포되고 공회에서 신문을 받고 100km 떨어진 가이사랴로 한밤중에 밤에 달려서 이제 그곳까지 왔고 구금돼 있지 않습니까? 또 기다리는 기간이 또 있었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온 이후에 유대인들에게 소요를 일으킬 만한 시간이 내게 전혀 없었다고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온 이후 아무와도 변론조차 한 적이 없고 회당에서, 성전에서, 성내에서 무리를 소동케 한 일 한 번도 없었습니다. 고소한 사람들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지금 바울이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두 번째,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그렇게 고소했죠. 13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더둘로가 고소했던 두 번째 그 고소의 내용에 대해서 한치의 주저도 없이 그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바로 나사렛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임을 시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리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시인해야 하고 동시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리에 서야 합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고 그 사람이 증인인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증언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죠. 그래서 그 제자들 가운데 사도 요한만 빼고 모두가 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도 결국은 순교의 길을 걸었고요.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갑도 순교했고 그를 증언하던 빌라델피아 교회 여러 성도들이 순교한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순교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본문의 바울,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자임을 거리낌 없이 적극적으로 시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주로 시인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날 아버지 앞에서 내가 이 사람을 안다고, 이 사람은 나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시인해 주시겠다고 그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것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일 수 있겠죠. 그러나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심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시인하고 인정하는 삶이 우리에게 동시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했습니다. 동시에 그들이 말하는 기독교가 이단이라는 그 말, 기독교가 이단이 아님을 또 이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지금 자기가 믿는 신관, 자기가 믿는 성경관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왜? 기독교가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유대인들은 다 아브라함이 자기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하나님을 나도 믿습니다. 그런 얘기죠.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하나님이 계시로 주신 구약의 성경 전체를 다 내가 믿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니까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의인의 부활, 악인의 부활. 내게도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자신이 믿고 있는 기독교가 결코 기독교 신앙을 무시하는 그런 것 아니고 오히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되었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부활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확증해 주셨다는 것, 이것이 지금 바울이 증언하고 있는 바입니다. 바울은 지금 재판을 받으면서도 복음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성전을 더럽혔다는 그런 고발이었죠. 더둘로의 마지막 고소 제목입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은 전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의 규례를 따라서 제물을 드리고 결례를 행했지 성전에서 불법적인 집회를 주도했거나 소동을 벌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은 당시 성전에 있던 유대인들이 다 보고 다 아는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성전에서 소동을 일으킨 사람들은 아시아에서 올라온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나를 잡아서 백성들을 충동질해서 폭동을 일으키고 나를 죽이려고까지 했던 그런 위험한 순간까지 갔었다는 것을 바울이 염두에 두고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반대할 만한 사건이 있었다면, 내가 옳지 않은 일을 행하는 것을 보았다면 지금 증언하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사실에 근거한 논리정연한 말로서 사탄의 궤계를 무너뜨리고 있는 바울의 당당한 모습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도록 힘썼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러 해 만에 예루살렘에 온 것은 내 민족을 구제할 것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이곳에 온 것이다. 유대 민족이 당한 흉년을 외면하지 않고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들, 초대 교회들, 바울이 목회하고 전도하고 선교했던 그 지역의 교회들이 힘을 모아서 동족을 돕기 위해 내가 여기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들어간 것도 제물이 부족해서 결례를 행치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돕기 위해 그래서 성전에 들어간 것이지 성전을 더럽힌 것이 아니었다. 규례대로 네 사람의 결례에 내가 참여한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이단이 아니고 유대인을 선동한다든지 혹은 로마에 불이익을 주는 그런 불법 단체가 아니라는 것을 아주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부분입니다. 총독 벨릭스의 어리석은 선택, 그의 어리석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벨릭스는 기독교에 관한 교리를 비교적 잘 알고 있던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그랬으니 바울이 지금 부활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 기독교가 무엇을 증언하고 있는 것인지 바울이 하는 얘기를 듣고 금방 그 이야기들을 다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바울을 가이사랴에 2년이나 구류시켜 두었습니다. 판결을 뒤로 미루고 시간을 끌면서 2년 동안 구류한 것입니다. 백부장으로 하여금 바울을 지키게 하고 단지 어느 정도의 자유는 허락하고 친구들의 방문을 허용했다. 본문이 그렇게 말합니다. 벨릭스가 2년이나 판결을 미루고 바울을 구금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겠다는 것이죠. 바울에게 잘못이 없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모든 유대인들이 지금 바울을 없애려고 하고 바울을 가두어 둔 것을 좋아하니까 유대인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시간을 끌고 2년 동안 구류해 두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했다. 본문의 증언입니다. 벨릭스가 들었잖아요. 바울이 구제금을 많이 가지고 왔다, 이렇게 말하는 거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붙잡아 두면 이익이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친구들이 많은 걸 보니까 시간을 좀 질질 끌면 그들이 마음이 급해져서 바울을 석방하려고 뇌물이라도 줄 것이다, 이런 식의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간 동안에 벨릭스가 했던 한 가지 중요한 일이 있었는데 그건 뭐냐 하면 아내 유대인 여자였던 드루실라와 함께 종종 바울을 불러내서 예수 믿는 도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2년 동안 얘기를 했으니 바울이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었겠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바울이 했던 설교의 주제를 꼭 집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하여. 의와 절제와 그리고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하여. 누가가 왜 그 이야기를 꼭 기억을 하고 꼭 집어 그렇게 말했을까? 그것은 벨릭스와 그의 유대인 여자 아내였던 두루실라, 이 두 사람, 이 부부가 들어야 할 설교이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벨릭스는 결혼을 3번 했습니다. 그런데 모두 왕실 여자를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때마다. 역사가들은 이것은 아마 벨릭스가 노예라고 했던, 자기가 노예였던 그 신분에 대한 열등의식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그렇게 하려고 했던 그런 마음이었다고 그렇게 봅니다. 근데 세 번째 아내, 특별히 세 번째 아내 드루실라는 사실은 그 주변의 작은 나라였던 에메사의 왕의 아내였습니다. 작은 나라의 왕의 아내가 드루실라였습니다. 그런데 벨릭스가 드루실라를 처음 보는 순간 그 미모에 반했습니다. 남의 아내인데. 근데 관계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자신의 세 번째 아내로 삼은 것입니다. 드루실라도 남편을 버리고 벨릭스에게로 왔습니다. 의와 절제와 다가올 심판, 이게 바울의 강론의 주제였다는 것이죠. 본문에 보니까 벨릭스가 이 같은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 마음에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의, 절제, 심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것입니다. 그때 벨릭스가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슬며시 도망을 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얘기 뒤에 나중에 하자 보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인생에게 있어서 회개하는 일보다 더 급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얼마나 중요한지 보라, 보라고, 지금이 그와 같은 때라고 강조해서 두 번씩이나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벨릭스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저버린 것입니다. 지금이 중요하다고, 이때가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냥 가라. 나중에 내가 또 얘기 듣겠다. 어리석은 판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역사의 기록에 의하면 벨릭스에게 뜻밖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가이사랴에서 로마 총독으로 재임하고 있는 그 기간 동안에 바울을 감옥에 가두어 2년을 시간을 질질 끄는 그 기간 동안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벨릭스가 군대를 통해서 이 문제를 진압하려고 군인을 풀었다가 많은 유대인들이 죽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침내 벨릭스가 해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이렇게 벨릭스가 말을 했습니다마는 사실은 벨릭스에게 있어서 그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그 기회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지금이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벨릭스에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의와 절제와 그리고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이 어찌 벨릭스 부부뿐이겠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진지하게 들려줘야 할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아무도 그 메시지가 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내 것 가지고 의로운 자 될 수 없습니다. 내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절제하며 바르게 살아낼 수 없습니다. 내 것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그 자비가 그 은혜가 필요할 뿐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이 지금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도전 앞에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벨릭스의 어리석은 판단, 어리석은 선택을 보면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다시 또 결단하고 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24장을 통해서 바울을 거짓으로 고소하는 이야기, 그런가 하면 바울이 사실에 근거해서 증언하고 있는 자기 변론, 그리고 총독 벨릭스와 그리고 바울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메시지, 마음, 기회, 그럼에도 벨릭스의 어리석은 선택, 판단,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 재판하는 얘기니까 재판하는 얘기가 뭐 재미있겠어요. 뭐 우리 어쩌면 지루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각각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서 듣고, 그리고 복된 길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 인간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역사의 한가운데 찾아오셔서 주장하시는 아버지, 역사의 한가운데에 고소를 당하고 모든 사람들의 반대 앞에 섰던 사도 바울, 그러나 사실을 근거하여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증언했던 바울의 그 변론, 하나님께서 이런 사건을 통하여 벨릭스와 바울을 만나게 하셨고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메시지 듣게 하셨는데, 벨릭스가 선택했던 그 어리석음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우리들이 나눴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여 이 말씀이 그 시대 그 사건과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다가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귀를 여사 주님 이때에 주께서 내게 무엇을 듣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모두가 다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회, 주님께서 주시는 그와 같은 소중한 시간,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선택하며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반드시 끝나게 될 것인데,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우리에게 있을 터인데, 그때 그 선택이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걸어갔던 그 길이 감사가 되고 기쁨의 이유가 되어지는 그런 삶을 오늘 지혜롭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중앙의 모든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고, 이 어렵고 혼탁한 세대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믿음으로 잘 걸어가 승리하는 승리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한 자리에서 중앙교회를 섬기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 우리 모두에게 그 섬겼던 것이, 그 시간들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한 사명 감당하며 희년 50년을 향하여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달려가는 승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은총의 자리로 불러내시고 오늘도 자비의 손길로 은혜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